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의 기준에 대하여 성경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 외에는 다른 어떤 기준도 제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변함없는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기 안에 구원받을 조건이 있어서 부르심과 택하심을 입었다고 자랑할까봐 그러한 자랑들을 원천 봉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대원칙임을 발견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지혜입니다. 예수님만이 값없이 의롭다 하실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자체로 거룩함에 이른 것이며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키는 구속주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신의 유일한 자랑으로 여기며 살았습니다. 다른 어떤 가치도 십자가를 우선할 수 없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십자가만을 붙잡고 겸손히 낮아지는 삶이야말로 복음을 거침없이 흘려보낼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토록 겸손을 강조하는 이유는 모든 문제의 시작이 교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넘치도록 부어주신 은사가 자기를 드러내는 교만의 도구로 사용되면서 그들은 스스로를 자랑하고 마음이 높아졌습니다. 그 높아진 마음을 겸손히 낮추기 전에는 어떠한 권면도 그 마음 가죽을 찢을 수 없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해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시려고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육체를 찢으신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 내게 허락하신 모든 상황 속에서 겸손해야겠습니다.